깊은 맛이 나는 감자고로케 만들어 볼게요. 우선 양파랑 당근을 다져줍니다. 식용유 두른 팬에 다진 돼지고기 넣고 볶다가 미림 넣어주세요. 양파 넣고 충분히 볶다가 당근, 굴소스도 넣고 볶아주세요. 채반에 받쳐 포슬포슬하게 찐 감자에 버터를 넣고 으깨주세요. 소금, 후추 넣고 볶아뒀던 야채도 넣고 잘 섞어줍니다. 같은 크기로 8등분 해줄게요. 동그랗게 모양 잡아준 뒤 밀가루, 계란, 빵가루 순으로 묻혀주세요. 예열된 기름에 넣고 먹음직스러운 갈색이 되면 건져줍니다. 속재료가 다 익은 것들이라 오래 익히지 않아도 됩니다. 아이들 간식으로도 맥주 안주로도 최고예요.